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보이시나요? 대단한 책. <laughs> 네, 요네하라 마리라는 제가 애정하는, 음, 일본 작가, 이제 고인이 되신 지도 꽤 세월이 흐른, 음, 요네하라 마리라는, 어, 일본 작가 언니예요. 음, 언니라고 부르고 싶은 그런 작가입니다. 이천육 년 오십육 세로, 어, 세상과 이별하신, 그렇지만 마치, 어, 옆에, 어, 함께 수다 떨고 싶은 그런 언니, 수다 떨어줄 것만 같은 그런, 어, 책 좋아하는, 음, 재밌는 언니라고 할까요? <laughs> 그런 작가분이십니다. 그분이, 어, 여러, 어, 그 잡지와 신문들에 기고하셨던 짧은 글들을 모아서, 어, 그녀의 사후에, 어, 편찬해낸, 어, 편집해낸 그런 책 중에, 음, 한두 꼭지 읽어볼까 합니다. 석불을 보지 말고 난민을 보라 라는 제목이에요. 십일월 이십구일자 지난 호에서 미국의 아프가니스탄 공습을 비난하자 즉각 미국에 거주하는 일본인으로부터 편지가 날아들었다. 구일일 테러로 목숨을 잃은 사람, 직장을 잃은 사람이 있으며 경제 전체가 타격을 받아 수입이 줄어드는 등 심각한 피해를 입었으므로 미국이 보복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내용의 편지였다. 미국의 피해자와 마찬가지로 아무런 죄도 없는 아프가니스탄인들이 공습으로 인해 목숨을 잃고 상처를 입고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을 빼앗긴 일에는 전혀 상상력이 미치지 못하는 것일까? 그의 논리에 따르면 히로시마, 나가사키의 원폭 투하까지도 정당화할 수 있는데 그래도 상관없다는 말인가? 그러니까 이 요네하라 마리가, 음, 그 지난호, 지난호에 기고한 글에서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을 공습했던 것을 비난하는 글을 올리셨나 봅니다. 그러니까, 음, 미국에 거주하는 한 일본인으로부터 어, 이제 그의 의견을 피력한 편지가 날아왔다는 거죠. 음? 미국이 입은 피해가 심각하니 보복, 보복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그런 내용이었다는 거예요. 그, 그 편지를 받고 요네하라 마리가 음, 참, 아, 음, 왜 음, 나의 입장에서만 생각할까, 음? 그런 생각을 하셨나 봅니다. 그쵸? 그녀의 매력은 이렇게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laughs> 좀 객관적인 음, 그런 음, 의견을 항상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시각을요. 그 편지에 불상을 파괴하는 무리를 징벌하는 데 주저할 이유가 없다는 구절이 있었다. 아마 작년, 그러니까 이천일 년 삼월에 탈레반이 세계 최대의 석불을 파괴한 일을 가리키는 듯한데, 그렇게 잘라 말하기 전에 다시 한번 모흐센 마흐말바프의 아프가니스탄의 불상은 파괴된 것이 아니라 치욕에 견디다 못해 무너져 내린 것이다 를 읽어보기 바란다. 이 책, 아프가니스탄의 불상은 파괴된 것이 아니라 치욕에 견디다 못해 무너져 내린 것이다 라는 책을 소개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음, 그 책에 대한, 어, 독후감, 음, 소개하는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읽어드리고 있는 이 글이 말이죠. 아마도 그 일본인, 음, 요네하나 마리에게, 음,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공습하는 건 당연하다라는 의미의 메일을, 음, 편지를 보낸 그 사람은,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어, 이 탈레반이 세계 최대의 그 석불을, 음, 파괴했던 그런, 음, 그런 만행을 <laughs> 저지르는, 어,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아, 정말, 음, 어, 일고의, 음, 가치도 없다. 음, 뭐 이렇게 음, 참아낼, 용서할 가치도 없다. 보복해야 된다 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다나 봐요. 그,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시기 전에 그 사건의 진상을 보려면 아프가니스탄의 불상은 파괴된 것이 아니라 치욕이 견디다 못해 무너져 내린 것이다 라는 책을 읽어보라고 권하고 있는 겁니다. 마흐말바프는 이란을 대표하는 영화감독이자 작가이다. 사이클리스트에 이어 작년에 완성한 영화 칸다하르의 촬영을 위해 그는 아프가니스탄에 대해 거의 일만 쪽이나 되는 각종 책과 문서를 연구해서 자세하게 현지를 관찰할 기회를 가졌었다. 그런 후에 어, 앞서 소개해드린 그 책을 썼다는 거죠. 어, 칸다하르라는 영화는 칸 영화제 에큐메닉상 및 유네스코 페데리코 펠리니 메달상을 수상한 그런 작품성 높은 그런 작품이라고 해요. 저도 제목을 본 것 같긴 한데, 음, 이 영화에 대한 소개글을 본 것 같긴 한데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 아무튼 그 감독이 이 쓴 책이 바로 어, 소개해드리고 있는 아프가니스탄의 불상은 파괴된 것이 아니라 치욕에 견디다 못해 무너져 내린 것이다 라는 책입니다. 석불 파괴에 대해 귀중한 문화재 파괴라고 온 세계가 항의 소동을 한창이나 벌일 때 이 책에 실린 고발문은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다. 책 머리에서 저자가 경고한다. 이 고통스러운 일이 당신의 안락한 생활과 무관하다고 생각한다면 부디 이 책을 읽지 마십시오. 라고 경고하고 있다. 소련군이 철수한 뒤 계속된 내전으로 국토가 황폐해진 땅을 예전에 없던 가뭄이 뒤덮는다. 난민이 몇백만 명 단위로 발생하는 생지옥 속에서 아사자의 수가 백만을 넘어섰고 그럼에도 여전히 증가하고 있다.
나는 헤라트의 한 마을 변두리에서 이만여 명의 남녀와 어린이들이 굶어 죽어가는 것을 직접 내 눈으로 보았다. 그들은 더 이상 걸을 힘도 없어 모두 땅에 쓰러져 그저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 팀은 회중전등을 가지고 황야를 조사하고 있었는데 아프가니스탄에서 도망쳐온 난민들이 양떼처럼 황야에 방치된 채 죽음의 바다에 버려져 있는 것을 보았다. 콜레라 때문이라고 생각한 우리는 그들을 자볼의 병원으로 운송하고 나서야 그들이 사실은 굶어 죽어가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다. 타지키스탄의 두샨베에서 나는 십만 명이나 되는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걸어서 도망하는 장면을 보았다. 그것은 마치 마지막 심판의 황야 같았다. 이러한 영상을 세계의 대중매체는 전혀 보도하지 않는다. 전쟁으로 상처 입고 맨발의 아이들이 몇십 킬로미터나 되는 길을 도망쳐 온 것이다. 그 후 이 도망하는 군중은 뒤에서 국내의 적에게 공격당했고 앞에 있는 타지키스탄은, 타지키스탄은 이들을 받아주려 하지 않았다. 그리고 천 명, 또 천 명, 아프가니스탄과 타지키스탄 사이에 있는 아무런 생명을 느낄 수 없는 땅에서 그들은 죽고 또 죽고 또 죽었다. 석불 파괴에는 대소동을 벌인 세계이지만 석불 파괴보다 훨씬 이전부터 아프가니스탄 전 국토를 휩쓸어 온 이 비참한 현실에 대해서는 무관심했다. 손만 뻗으면 살 수 있는, 손만 뻗으면 살 수 있는 생명이 쉼없이 쓰러지는 그 사실을 무시해왔다. 아프가니스탄인들은 세계의 무관심 속에 죽고 또 죽고 끊임없이 죽었다.
이천만 명의 굶주린 국민 가운데 삼십 퍼센트는 난민이 되었고 십 퍼센트는 죽거나 살해되었으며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아사 직전이다. 마침내 저자는 이 책의 제목이기도 한 진리에 도달한다. 석불은 그처럼 위엄을 갖추었으면서도 이 끝없는 비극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느끼고 수치스러워 무너져 내렸던 것이다. 부처의 청빈과 안녕 철학은 밥을 찾는 국민 앞에 너무나 부끄러워 용기를 내어 부서져 버렸다. 부처는 세계에 이 모든 빈곤, 무지, 억압, 대량 살상을 전하기 위해 무너져 내렸다. 그러나 게으른 인류는 불상이 무너졌다는 것만 들으려 한다. 중국에 이런 속담이 있다. 당신이 달을 가리키면 어리석은 자는 당신의 손가락만 바라본다. 아무도, 아무도 무너져 내린 불상이 가리키고 있는 죽을 지경에 이른 아프가니스탄 국민을 보지 않았다. 참고로 오랫동안 현지에서 의료 활동을 펼치고 있는 나카무라 데츠 씨는 그에 따르면 석불 파괴는 기우제의 일환이었다고 진술했다. 정말 두려운 것은 이 책에서 기술하고 있는 현실이 아프가니스탄 공습이 시작되기 전의 일이라는 사실이다. 그 후에 급변하는 사태 속에서 생활 기반을 잃은 난민은 더욱 증가하였으며 지금은 혹한이 아프가니스탄의 대지를 뒤덮고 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음, 이 글이 쓰여진 때가 이천이 년인 것 같아요. 지금은 몇 년이죠? 이천이십하고도 일 년입니다. 아, 그때 그렇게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공습을 하고, 아, 그 이후로 들어가서 아프가니스탄을, 아, 을 미군이 지원을 하다가 러시아가 떠난 그 공백을 미국이 대신하고 있다가 이번에, 어, 정리하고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뭐 잘 아시겠지만 다시 탈레반의 치하에 있고요. 마지막으로 아프가니스탄의 소식을 들은 지 저는 한 아, 보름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음. 아, 그때의 상황만 해도 참, 음, 그랬는데 지금은 또 더 심해졌을 것 같은 참 안타까움의 책장만 계속 넘기고 있습니다. 아, 음, 이 참, 음, 되돌이표처럼, 되돌이표처럼 이 반복되는 이 역사, 아, 아프가니스탄의 사람들은 정말, 음, 어떤 생각을 하고, 어, 살 수밖에 없을까요? 마음속에, 아, 참, 이건 같은, 음, 지구라는 같은 행성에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는 인간인데, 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어, 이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얘기를 이 책 속에서, 요네하라 마리의 책 속에서 만나게 될 줄은 정말 생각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너무나 편안하게, 음, 요네하라 마리가 그렇게는, 어, 굉장히 시의적인 그런 얘기, 그리고, 어, 정치와, 음, 국제관계에 대해서도 굉장히 객관적이고 아주 그런 샤프한, 어, 그런 그녀만의 관점을 가지고 있는 분이고, 음, 굉장히 꼭 집어서 막 그렇게, 음, 많은 지적을 하시지만 항상 유머와 애정을 기반에 깔고 계신 분이에요. 그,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실 이분의 책, 모든 책을 거의 다 봤는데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마치 친한 언니와 수다 떠는 기분으로, 어, 어, 이 책도 펼쳐서 최근에 만나게 됐는데, 어, 이 아프가니스탄 또 이십 년 전에, 무려 이십 년 전에도 지금과 똑같은 그런 상황이었던 그들의 삶을 이 책에서 만나고 나니까 아이고, 그냥 마음이 먹먹하더라고요. 음, 코로나니 뭐니 우리 다 힘들지만, 음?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거의 이 년 가까이 그런 시간을 보내오고 있지만, 아, 뭐 비교할 일도 아니지만 참 그렇지만 우리는 <laughs> 참 이거 다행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행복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아, 뭐, 음, 뭐, 뭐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참 인생이 뭔지, 살아가는 게 뭔지, 인간이 뭔지, 이렇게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느 나라에, 어느 시대에, 음, 어느 장소에 이렇게 우리 던져진, 음, 그런 생물체로서 음, 운명이랄까요? 어, 환경이랄까요? 참 음, 우리가 죽고 나중에 또 음, 어딘가에서 환생을 한다고 하면 이 아프가니스탄과 같은 생지옥이 아닌 곳일 거라는 보장이 어디 있겠어요. 참, 아, 뭐, 음, 너무 안타까웠어서 이 구절을 한번, 음, 이 부분을 같이 하고 싶었던 마음이 어, 읽는 순간부터 음, 계속 마음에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에서 읽어드립니다. 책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손이 너무 무거워요. <laughs> 이렇게 사전 같은 책, 백과사전 같은 책인데요. 이 책은 요네하라 마리의 사후에 그녀가 각종 잡지나 신문에 기고했던, 연재했던 글들을 모아서 엮어낸 책이라고 해요. 아, 그녀가 오십육 세의 난소암으로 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이후에 어, 음, 그녀를 못 잊어하는, 음, 그런 팬들의 음, 음, 이게 음, 음, 또 선물로 어, 어느 출판사에서 이렇게 엮어낸 책이지 싶습니다. 제가 이 요네하라 마리와 처음 만났던 것은 그녀의 작품 프라하의 소녀시대라는 책을 통해서였어요. 아, 어, 요네하라 마리의 아버지가 아주 굉장한 공산주의자셨다고 해요. 그래서 옛 소련 시절에 공산주의가 한창이던, 음? 어, 한창? 뭐 초기이던 그런 시절에 일본의 대표로 그 공산주의 이념과 사상을 전파하는 <laughs> 그런 학교에 일본인 대표로 요네하라 마리의 아버지가 발탁돼서 가시게 됐었다고 하고요. 어, 덕분에 요네하라 마리와 그녀의 동생, 그녀의 엄마도 같이 이 러시아 학교가 있었던, 음, 그 프라하에, 프라하로 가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지금으로 치면 어, 음, 뭐 한국에 있는 외국어 학교죠. 음, 외국어인데 러시아어를 쓰는, 러시아어로 가르치는 그런 학교고, 그 러시아 학교에는 각국의 그 공산주의 <laughs> 이념 사상의 전파자로서 교육을 받기 위해서 그 각국의 대표로 오셨던 분들의 자제분들이 모여서 함께 교육을 받던 그런 초등학교였어요. 그런 곳에서 러시아어의 러자도 모르면서 적응하게 됐던, 이제 러시아어에 눈을 뜨고 익히고 대화하고 그것으로 시험 보고 글을 쓰고 그렇게 오 년 시절을 보내다가 다시 일본으로 돌아와서 다시 일본어가 그 러시아어만큼 낯설어지게 됐을 때쯤 다시 일본으로 돌아와서 다시 일본어에 적응하는, 응? 그런 고된 시절을 보내셨던 그런 작가분이시고요. 그런 유년 시절, 특이한 유년 시절로 인해서 어, 동시통역, 러시아어 동시통역의 음, 전문가로 성장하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이 요네하라 마리가 이 언어를 학습했던 음, 그 방법은 바로 책을 통해서였다는 것을 어, 알 수 있어요. 여러 그녀의 에피소드와 또 그녀의 글들에서 보면 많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런 덕분에 하루에 일곱 권의 책을 읽어낼 정도의 속독 실력을 가지게 되셨다고 하고요. 뭐, 아무튼 굉장히 국내에도 그녀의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저에게는 언니 같은 그런 작가분이세요. 아, 요네하라 마리의 그 다른 책들도 읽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라하의 소녀시대를 읽어보시면 당시에 프라하로 또, 어, 러시아로 그 당시에 그 동유럽권의 국가들로 타임머신 타고, 음, 여행 가신 듯한 그런 느낌. 막 현재와 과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쓰여진 그 글은 정말 한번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네. 아프가니스탄 이야기와 뒤에 요네하라 마리의 이 일생에 대한 얘기는 조금 음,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음, 그렇지만 이 요네하라 마리 그리고 그 소개해드린 그 책, 요네하라 마리가 소개했던 그 책에 작가분이 쓰셨던 그 불상이 무너진 것은 파괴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치욕에 견디다 못해 무너져 내린 것이다. 석불을 보지 말고 난민을 보라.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아프가니스탄 안에 무언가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없는지 뭐 이런 것들을 요네하라 마리의 이 따뜻한 마음과 눈을 통해 음, 다시 한번 생각해봤으면 하는 <laughs> 바람이었던 것으로 인사 남기고 오늘 물러갈게요. 목이 많이 가라앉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어, 또 좋은 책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